어, 포스 있는 작품이란 어떤 작품일지요. 사실은 태어나고 처음으로 국현에서 박수근 작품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하고 하루가 지났는데 꿈에 두 번 나왔습니다. 교과서랑 매체에서도 많이 접한 작품인데 직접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직접 보고 압도당했다고나 할까. 궁금한 게 작가님들이 느낄 때 포스 있는 작품들이 궁금하고 또 그거의 요건은 뭐일지 같이 고민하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일단 사이즈, 스케일, 단체 최면? <laughs> 단체 최면 같은 거. 새로운 느낌, 영감, 작가의 이름의 크기, 전시장의 권위, name value, 뭐 공간이 주는 뭐 그런 압도적인 그런 게 있죠. 스케일이 크다고 본다. 음, 조각 작품은 돌이나 철이어야 한다고 종이로 제작한 거는 모형이라고 한다고? 음, 그건 되게 뭔가 꼰대 같은 <laughs> 그런 말이네요. 누, 누가 그런 거야? <laughs> 깊이감의 스케일이면은 포스 있지 않나? 깊이감. 아, 그냥 터렐 오빠 작품 아닌가? <laughs> 그냥 터렐. 그냥 음, 제임스 터렐. 설명할 수 있으면 포스가 떨어지지 않을까? 설명할 수 없어. 설명할 수 없는. 근데 여러분들이 보셨던 작품 중에 진짜 와, 이건 진짜 개쩐다. 아, 이 포스가 확 느껴진다. 그런 작품들 혹시 뭐 하나씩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걸 한번 같이 한번 보죠. 좋아, 이런 것들이 다 부합이 되는지. 일단 터렐. 뭐 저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스케일이 끝이다. 어떤 식으로든지 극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지 않는. 사이즈가 엄청 크거나 어글리하거나. 그러니까 뭐 저도 뭐 이런, 그러니까 뭐 항상 맨날 얘기하는 뭐 제임스 터렐이니까 이런 이거 보면 사람보다 더 큰 스케일로 이렇게 뭐 작업을 하고 빛이나 공간이나 뭐 이런 것들 아우르는 뭐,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새로운 느낌이나 단체 최면, name value, 깊이감 뭐 거의 다 부합을 하네요. 제임스 터렐 같은 경우에는 또 뷔페. 확실한 건 뭐냐면 근데 확실히 그 크기에 따른 어떤 포스는 확실히 있더라고. 그래서 이런 모니터에서 보, 보거나 핸드폰으로 보면은 뭐, 음, 되게 좀 그렇죠. 그다음 뷔페 별로 스타일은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지금 뭐 그 박훈 님이 전 터렐 잘 못 느끼겠다. 뭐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못 느끼겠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도 이런 거 보면, 그 베르나르 뷔페를 보면 못 느끼는 <laughs> 그런 게 있는 거지. 뷔페 그림에 압도돼서 몇 번 갔다. 데미안 허스트. 뭐 데미안 허스트도 뭐, 뭐 어마어마하죠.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관객층의 사회가 가지고 있는 관념의 한계를 벗어난 작품들이 그 사회 관객층이 포스라는 걸 느끼는 것 같다. 포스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음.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미술에 관심도 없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러시아 유학 중 레핀의 쿠르스크 현의 십자가, 십작가의 행렬? 십자가죠. <laughs> 현의 십자가.
뭔가 이상했어. 음, 이 작품 볼프강 라이프. 아, 볼프강 라이프 작품도 좋죠. 음, 이분 작품도 굉장히 이게 이분이 원래 의대 의사시죠? 의사신데 제가 알기로는 이 꽃가루를 가지고 이렇게 이런 약간 이게 생면 추상이죠. 어떻게 보면 생면 추상인데 꽃가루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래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 작업이에요. 이 꽃가루 작업은 이게 자연의 색을 그대로 그대로 담아내가지고 딱, 예, 너무 멋있어. 프란시스 베이컨. 아, 베이컨도 저도 이 작품을 저기 어딥니까? 저기 어딥니까? 모마, 아, 모마, 모마였나? 모마에 있죠, 이거? 그때 거기서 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지 이렇게 이미지로만 보면은 뭐 뭐야 이 혐오 뭐 이러는데 실제로도 엄청 크고 확실히 스킬이 주는 뭔가 있, 있긴 있는 있어요, 확실히. 안녕하세요, 꾸르베 씨. 아, 이거 실제로 못 봐가지고 후원자 그래서 이제 작가가 인사를 받는 이렇게 쿤스 작업 보면 소름이 돋는다. 제프 쿤스. 베이컨 작업 꼭 실물로 보고 싶다. 어, 그러니까 베이컨 뭐 미국 가면 많아요, 베이컨 작업. 예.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면 <laughs> 마스크 껴야지. 아, 마스크 껴도 안 되나? <laughs> 방역복이랑 뭐 이런 거 껴가지고. 모나리자는 포스를 모르겠다. 그 네임 밸류가 주는 어떤 무게감도 당연히 작용을 하고, 그다음 내가 전시장에서 공간 공간에서 엄청나게 이게 느꼈던 게, 어, 이 공간에 따라서 변하는 게 월터 드 마리아 이 작품이 여기 그 지중미술관 여기 공간에 딱 있거든요. 이 작품이 이, 요게 작품이고 이제 요게 이제 다 작품인데 처음 봤을 때 이게 진짜 너무 와 엄청 공간이랑 이게 너무 잘 어울리면서 압도적인 거야. 이게 딱 봐도 그냥 포스가 그냥 쫙 느껴지잖아요, 이 작품. 근데 웃긴 게 이게 그 외부에 이 두, 이거 똑같은 게 두 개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근데 그거의 공간이 요만했어. 공간이 요만해가지고 그냥 여기에 딱 들어가는 이 두 개의 볼이 딱 있는데 공간만 있었거든. 근데 그거는 진짜 좀 뭔가 확실히 이 공간에서 봤을 때 느낌이랑 완전히 다르더라고. 근데 이거 처음 봤을 때 우와 뭐 이랬는데 이야 씨 이거 봐라 이랬는데. 그러니까 이런 작품, 이런 공간까지 다 어, 아우러져 가지고 이런 포스를 막 바라는 작품이 있고, 아니면 작품 자체에서 느껴지는 그런 포스가 확 느껴지는. 근데, 근데 확실히 이런 조각이나 이런 어떤 이런 작품, 이 작품들은 공간에서 보여주는, 어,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느낌이 있죠. 이런 제임스 터렐 작품도 보면은 이런 공간이랑, 이건 뭐 근데 뭐 공간, 공간 자체가 예술이니까. 공간, 공간이 진짜 좀 중요하긴 한 것 같아. 설명할 수 없는 이것도 뭔가 어 근데 설명할 수 없는데 <laughs> 설명을 하다 보면 뭔가 깨달아질 때도 좀 소름 돋지 않아요? 근데 저거 처음 봤을 때 약간 그거 생각났는데 그 뭡니까? 그 간츠 알죠? 간츠. <laughs> 간츠. 어? 이, 이거 아니야? 나 이랬는데 이거 똑같잖아. <laughs> 이렇게 딱 변, 변하나? 막 내가. 우리가 인간의 시점에서 작업을 보는 거니 인간의 기점에서 인지하는 작업 사이즈가 중요하다. 카포도 인터, 인터뷰에서 비슷하게 언급한 기억이 난다. 음. 그, 그러니까 인간보다 큰 사이즈로 갈수록 되게 그 뭔가 이제 딱 뭔가 포스가 좀 달라 이렇게 딱 이- 들어가는 것 같아. 그때부터 뭔가 딱 뭔가 그냥 선 하나를 그어도 사람보다 큰 선이면 이게 뭔가 이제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뭐가 있을까요? 스케일 작전 포스의 경우에도 밀레 만종, 음, 만종. 근데 이게 만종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 뭐 고고함, 숭고함 이런 것도 있지만 확실히 근데 그 name value라는 게 딱 있잖아요. 아, 밀레, 아, 만종, 딱 그 뭔가 너무 유명하니까 그냥 너무 유명한 거야. <laughs> 너무 유명하니까 뭔가 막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독창성, 그쵸? 독창성은 뭐 근데 당연히 그 들어가는 부분인 것 같아. 독창성 같은 경우. 음, 나무도 사람보다 크면 안도감을 느끼는데 사람만 사람이 만든 인공물은 더 심할 듯하다. 근데 키퍼 작업은 약간 그 덩어리에서 오는 그 스케일도 스케일인데 그 엄청난 더 덩어리에서 오는 그런 어떤 그런 느낌도 있죠. 그런 포스 같은 게. 뭉크의 절규. 일단 뭐, 뭐 볼 대로 다 봅시다. 얘는 도난 당했다가 찾았다가. 일반 관객층이 작업에서 포스를 느끼는 건 작업의 내용 측면은 확실히 아닌 것 같다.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주는 어떤 그런 그런 게 있죠. 클림트. 클림트의 키스 치니까 직소 퍼즐, 뭐 명화, 키스, 수작업, 뭐. 야, 이게 이 정도로 근데 진짜 재생산 재생산되고 이미지가 찍어내듯이 나오고 이럼으로써 원본 원본에 대한 어떤 포스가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닐까? 그죠? 그냥 키스 치면은 그냥 다 막 이렇게 막 패러디하고 뭐 쌈마이로 뭐 뭐 하고 무슨 이런 이런 뭐야 이거 클림트의 키스는 흡혈귀의 그림이다 이런 개소리 하고 있고, 그죠? <laughs> 뭐 이렇게 계속 막 얘기를 이렇게 하니까 계속 확대 아, 뭐 재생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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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그 원본이 가지는 어떤 파워가 좀 더 막 생기는 것 같아. 강렬한 색감이 주는. 아, 맞아. 그런 게 나도 그 인상파 작가들 쭉 모아놓으면은 확실히 고흐가 색, 색채가 엄청 세가지고 그런 거 재료, 그러니까 재료 그렇죠. 그러니까 색채, 재료, 스케일 뭐 이런 것도 다 오는. 아까 말했던 뭐 독창성도 당연히 오는 거고. 근데 독창성만으로 설명하기에는 좀 많이 부족은 하죠. 색감, 재료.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여기에서 이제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가 다 버무려져야 되는 것 같아.
클림트 너무 장식적이라서 좀 거부감이 있던데 뭐, 뭐 그렇게 거부감 있는 사람도 있고. <laughs> 제 니트색이요? 오늘 제 니트에 대한 어- 아주 그 관람자가 어떤 뭐 지식이든 그다음에 뭐 스케일이든 뭐 이런 것들 인지할 수 있는 범위 있잖아요. 그 범위를 이게 살짝 넘어가면, 그래도 많이도 아니야. 그러니까 살짝 넘어갔을 때 이때 오는 어떤 그런 이런 무게감? 약간 이런 게 그 내가 내가 생- 상상하는 어떤 limit가 있잖아요. 그런 뭐 지식이든 뭐, 뭐 스케일이든 뭐 어떤 색감이든 빛이든 어둠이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내가 직접 체험했을 때 살짝 넘어갔을 때 그걸, 아니 많이도 아니야. 한 발짝도 아니야. 거의 살짝만 넘어가도 이게 뭔가 쫙, 음, 맞아 맞아. 그런 게 좀 더 맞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 머릿속에서 상상할 수 있는 저 저걸 어떻게 만들었지? 어떤 생각으로 저렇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아니면은 뭐 어떤 저렇게 어떤 크기를 <laughs> 털에 이런 작업이 또 이제 뭐 마스터피스로 가는 뭐 어떤 뭐 작가들이 이제 만들 때 뭐 이런 거를 당연히 뭐 상상하고 뭐 이렇게 계산해서 만들다기보다는 어느 끝에서 다다랐을 때 내 모든 게 이제 다, 다 모여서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어느 순간 딱 이런 계산해서 이런 게 만들어지진 않죠, 당연히. 동어방복이지만 스케일이 제일 핵심인 것 같다. 고갱 완전 싫어하는데 우린 어디서 왔는가 무슨 가 어디로 가는가 이거 보고 스케일이 압도당함. 그때 옛날에 그 서울시립에서 했던 그 전시 가셨군요. 저 고갱 진짜 저도 고갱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확실히 크기가 크니까 음, 어 작가가 좀 음, 그래 이렇게 작가라면은 이 정도는 이 정도는 그래야 음, 이건 나쁘지 않네 뭐 이런 느낌. 음. 그러니까 인간의 크기를 딱 넘어갔을 때 그런 인지도. 현대 미술 올수록 시각적인 거에서 오는 포스는 줄어드는 것 같다. 음, 저도 약간 그렇게 느끼고 있긴 있죠. 약간 뭔가 시각적인 것보다는 약간 내용적인 면에서 뭔가 이런 어떤 사고가 확장이 된다던가 아니면 다른 쪽을 바라보게끔 한다던가 이런 걸로 이제 그 동시대 미술이죠. 현대 미술이라기보다 약간 동시대 미술에 더 가, 그 이거 더 가까운데 음, 그런 거에 대한 그런 내용적인 거랑 감정적이라던가 철학적인 미학적인 어떤 충격이 와야 되는데 요새는 좀 근데 드물. 고갱을 왜 싫어하는지 여- 여쭤봐도 되냐고요? 아, 고갱 이걸 내가 나중에 특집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고갱을 고갱을 싫어하는 이유. 고갱의 오리엔탈리즘 쩔어서 싫다. 에, 뭐 여러 가지가 많죠. 그 일단 나는 그 일단 내가 제일 싫었던 건 뭐냐면 자기가 이제 그림의 어떤 소재를 찾으려고 그런 어떤 이제 멀리 이제 타이티 섬까지 이렇게 기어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부터가 나는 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똑똑한 사람이지. 똑똑한 사람인데 이거를 이용을 해서 자기의 그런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돌아와서 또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이 시작부터가 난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내 환경을 내가 막 만들어내. 이런 걸 막, 그리고 또 막 멋 모르는 막 그런 원주민들 막 이용해 먹는 약간, 약간 이런 약간 존나 사기꾼 같은 냄새가 너무 폴폴 나고, 이 약간 쓰레기, 쓰레기 <laughs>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일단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한번 할게요. 그냥 그림 싫은 거 아니냐고. <laughs> 그럴 수 있죠. 예, 뭐 맞아요. 일단 그림도 난 별로고 그 인간이 싫다. 예, 약간 그런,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뭐 일단은 아까 그 포스 있는 그림에 대한 뭐 답변은 어느 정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죠? 아, 자, 오늘 뭐 주제는 다 끝났습니다. <laughs> 근데 내가 아, 주제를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 주제가 이제 매주 하다 보니까 뭔가 떠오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 메일 같은 걸 좀 많이 <laughs> 보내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시던가 메일을 좀 많이 보내주시면. 당첨자에게 뭐 있냐고요? 사연을 읽어주는 거지. <laughs> 뭐가 있겠습니까?